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현이네 약초마을 약초아빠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이번에는 개다래 담금주 2부 진행하겠습니다.
우선 이제 계속해서 요 개다래 충영을 갖다가 담금주를 한번 담가 볼 건데요. 예. 개다래 충영, 요 충영, 건조 충영 300g을 이제 준비하시면 돼요. 건조 충영 300g, 지금 이제 300g을 제가 다 넣어놨거든요. 300g에다가 요게 지금 용천 73호병입니다, 여러분. 용천 73호병 2.1리터거든요. 그러니까 300g에다가 술을 2리터를 담는데, 사실 술병이 이거보다 커야 돼요. 그래야지 이 술이 이제 2리터가 들어가게 되는데 2리터가 다 안 들어가겠죠. 근데 오늘은 그냥 제가 지금 병이 마땅한 게 없어가지고 지금 그 술병을 제가 따로 준비를 못 해놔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도 이 통풍은요, 통풍은 맥주하고 치킨 요렇게 먹으면 이제 밤늦게 이렇게 계속해서 먹으면요 통풍이 온다고 하더라고요. 뭐 과학적인 그건 있는지 모르겠는데 대체적으로 통풍에 걸리신, 이 질환에 걸리신 분들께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거 좋아하시고요. 그 중에서도 맥주에다가 요 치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이 통풍에 많이 걸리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무튼 <laughs> 그렇다고 하는데 이 술로서 어쨌든 생긴 질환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통풍에 걸리신 분들은 이렇게 담금주를 담궈서 드시는 거는 좀 지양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그냥 이제 뭐 신장, 그러니까 신장 콩팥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요렇게 술을 담궈가지고 뭐 저녁으로 한 잔씩 이렇게 이제 예방 차원에서 건강을 위해서 드신다 그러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요 300g에다가 술 2리터, 그리고 설탕을 원래 여기다가 좀 넣는데요. 왜냐면 이게 쉬어요 엄청. 그런데 기호에 맞춰서 저는 나중에 여기다가 꿀을 좀 넣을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뭐 설탕을 넣으시든 또는 꿀을 넣으시든 따로 이제 식성에 맞게 가감을 해서 넣으시면 됩니다. 그냥. 자, 한번 담가 볼게요. 저희 어차피 이걸 한번 뭐 헹궈서 다시 말리라 그러는데 저희는 이거 다 세척해가지고 찌고 말려놓은 거라서 그냥 담겠습니다.
이건 그래도 사상자, 뭐 토사자 이런 거에 비해서는 그래도 이거 떨어지면 그냥 주우면 되니까, 사상자, 토사자 편, 삼지구엽초 술 담글 때 기억나시죠, 여러분? 설령비주 이런 거 담그실 때 이렇게 모포 같은 거, 이불 같은 거 깔아놓고 하시면은 진짜 와이프분한테 작살 나겠죠? 조심하셔야 됩니다. 술 붓겠습니다. 이 담금주를 담글 때요, 뭐 저는 강원도 강릉이니까 뭐 술 같은 거 담글 때 뭐 어떤 술이든 상관없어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참땡땡 이 술이 술 담궜을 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여러분, 이거 뭐 저희 약초 아빠 TV 즐겨보시는 분들 다들 아시겠지만, 이거 술 담그실 때 좀 오랫동안 두고 먹어야겠다 싶으신 분들은 다들 말 안 해도 아시죠? 뭘 얘기하려고 하는지. 독한 술 담그셔야 됩니다. 요거 지금 요거는 20.1도죠 아마? 네, 20.1도인데 요거는 관리 잘못하면은 술 상해요, 여러분. 이 귀하고 비싼 이 약초 사다가 잘못 담궈 놓으셔가지고 저거 되면 안 되니까, 버리면 안 되니까 요 술 좀 장기간, 그리고 아이 나 이거 보관 잘 못할 것 같아 이러신 분들은 독한 술로 하셔야 됩니다. 저처럼, 저는 프로는 아니지만 준 전문가니까 좀 이런 술로 해도 됩니다. 꽉 그냥 <clears throat> 채우시고, 자, 기포 좀 날리고, 이쁘죠? 자, 뒤집어서 또 한번 이렇게 해주고요. 자, 소리 기가 막힙니다. 하면서 막. 요게 이제 요 상태에서 100일이죠, 100일. 기본 담금주는 기본 100일입니다. 그러니까 100일 정도, 최소 100일 정도 이제 담궈 놓으셨다가 여기에다가 뭐 설탕 또는 꿀을 갖다가 넣어가지고 흔들어 두셨다가 그게 이제 설탕이나 이런 꿀 같은 것들이 어느 정도 녹게 되면은 그 후에 이제 뭐 120일 정도 됐을 때 그때 이제 드시면 딱 좋지 않을까, 예, 생각됩니다.
이번 시간에는 개다래 충영을 갖다가 어떻게 드시는지, 그리고 효능, 기본적인 효능, 간단한 효능과 이제 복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다음 시간에는 보다 유익한 약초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19가 주춤하더니 또다시 기승을 부리는 것 같은데요. 나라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, 국가에서 시행하고 있는 거리두기, 그리고 마스크 쓰기, 그리고 3초 이상 손 씻기 꼭 준수해서 코로나19로부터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힘내세요. 화이팅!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현이네 약초말 약초아빠입니다. 지금 제가 그 영상을 찍은 게 시간이 좀 됐어요. 그래서 지금 충영주 얼마나 우러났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보시면 색깔 이쁘죠? 그리고 건조되었던 충영이 이렇게 청색 빛깔을 띠면서 제 색깔을 찾고, 그리고 많이 불어 있죠. 예. 그래서 최초에 한 요 정도? 예. 요 정도 있었는데 지금 불어가지고 거의 병이 가득 차다시피 했습니다. 제가 최초에 담금주 담글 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, 예, 병을 좀 큰 거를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다음 시간에는 보다 유익한 약초 정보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